네, 저는 하나투어 서울 경기영업부에서 재직하고 있고 현재는 강서총괄팀에서 강서구, 마포구 지역을 맡고 있는 영업사원 김범희라고 합니다. 하나투어를 선택한 이유는 정말 단순하게 한국에서 여행업 중에서는 1등 기업이 하나투어이고 여행업이라는 하나의 직종을 선택을 하려고 했으면 그 중에서는 1등 기업을 가자라는 믿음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하나투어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까지도 그 믿음은 변치 않고 하나투어에 들어온 거는 굉장히 잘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 영업직을 선택한 이유는 여행업에서 가장 기본적인 직무이기도 해요. 영업직이. 그렇기 때문에 영업을 알아야지만 여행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실상을 전부 다 알 수가 있게 되고, 흔히 말하는 바닥부터 굴러야 된다라는 <laughs> 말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 바닥이 여행업에서는 영업직이어서 기본부터 차근차근 배우기 위해서 영업직을 선택을 했습니다. 여행업에서 영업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영업이라고 하면 사람들을 만나는 직종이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여행업을 들어와서 실질적으로 영업을 해보니까 어떤 일을 하는지 이제 자세하게 알게 되고, 직접 내가 상대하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여행을 가는 손님들이 아니고 여행을 판매해 주시는 대리점 사람들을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한 전문성을 가져야 되고 지식을 가져야 돼가지고 그런 거에서 조금 힘들기도 했죠, 초반에는. 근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전문적인 직종이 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투어는 일반적으로 wholesale을 토대로 갖고 있는 회사예요. 직판 여행사도 있고 wholesale 여행사도 있는데, 직판 여행사는 일반적으로 상품을 만들고 판매를 하는 것까지 전부 다 한 개인이 하는데, wholesaler는 대리점을 낀 상태로 판매를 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대리점에다가 여행 상품을 판매를 하고 그 대리점에서 손님한테 판매를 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투어는 B2B가 토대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투어에서 영업사원을 하려면 다른 여행사 분들과 직접 컨택을 하는 일이 훨씬 잦고 그게 이제 당연한 일인 거죠.
우리가 손님을 직접적으로 대하는 상황이 많지는 않아요. 이제 그러면은 안 되겠지만 여행을 다녀오셨을 때 컴플레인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강경 컴플레인이 걸렸을 때는 하나투어에서 직접 손님한테 전화를 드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손님한테 전화를 드리면 손님은 이미 화가 난 상태에서 제 전화를 받다 보니까 들으면 마음이 아픈 얘기를 많이 듣죠. 그럴 경우가 가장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조금 속이 상했던 일이 있었고, 그거 외에는 대리점 사장님들이랑 얘기를 하면 계약서상으로는 하나투어가 갑이고 그 대리점이 을이기는 하지만 상품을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갑이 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에요. 항상 이렇게 부탁을 드려야 되는 입장이고, 그러다 보면 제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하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다 보니까 그거는 뭐 여행업이기 때문이 아니라 영업직은 전부 다 가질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laughs> 처음 영업을 나갔을 때는 이제 신입이다 보니까 선배랑 동반으로 세일을 나가요. 그때는 두려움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거든요. 선배가 옆에 있으니까 이제 그냥 배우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가지고 선배랑 편하게 세일을 했는데, 그 후에 이제 저 혼자 처음으로 영업을 나갔을 때는 굉장히 무서웠죠. 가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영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전문적 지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거래처에서 뭔가 질문이 들어왔을 때 제가 제대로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무시당하고 왜 이런 애를 보냈냐라는 식의 말도 많이 들어서 그때는 조금 많이 무섭기도 했고 걱정도 많이 됐죠. 하나투어의 상품을 설명해주는 게시판이 이제 따로 있어요. 그 인트라넷에 지역마다 이제 그 특색을 다 알려주는 게시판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거의 모든 상품들을 다 한 번씩은 보죠. 그러면서 지역에 대해 공부를 하고, 시간 지나면서 이제 저도 해외를 직접 나가서 경험하는 게 많다 보니까 대리점 사장님들과 얘기를 할 때 그 지역에 대한 전문적 지식이 이제 생기게 되면 무슨 말씀을 드려도 다 제 말을 믿게 돼요. 신뢰를 드리는 과정이 필요한 거고, 한번 신뢰를 드리게 되면 그 후부터는 대화를 하는데 굉장히 편리해지거든요. 그 지역에 대한 공부가 되게 많이 필요해서 그 지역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이 관광을 전공을 하다 보니까 여행업에서 관련이 있는 그런 수업들을 듣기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생각이 나서 전공이랑 접목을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들이 마케팅, 관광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관광 심리학 같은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 지금 영업직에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관광 심리학 같은 것도 조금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다인데? <laughs> 글로벌 서비스 기획이나 그런 게 오히려 조금 더 관련이 있고 없어. 일단은 영업을 하면 다른 분들을 만나면 다른 분들이 이제 여쭤보세요. 이 지역이 뭐가 좋냐, 아니면은 이 지역에서 어떤 거를 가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맨 처음에는 제대로 답변을 못 드리기도 했고, 그렇다고 제가 전 세계 모든 지역을 다 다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방법이, 요즘에 TV에 여행 관련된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저희 그 뭉쳐야 뜬다도 있고, 뭐 짠내투어나 아니면 배틀트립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거를 다 챙겨봐요. 제가 안 가본 지역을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내가 갔다 온 것처럼, 쉽게 말하면은 뻥을 치는 건데, 제가 갔다 온 것처럼 말씀을 드리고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신뢰를 쌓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내가 직접 갔다 온 것처럼 말씀을 드리면 아, 얘 말 믿고 보내도 되겠다라는 답변이 오면 저는 성공을 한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안 가본 지역은 TV를 통해서 보거나 블로그 같은 거, 블로그보다는 TV가 오히려 TV 프로그램이 조금 더 정확하고 현실에 대한 느낌을 정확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TV에 나오는 여행 프로그램을 많이 챙겨보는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매체에서도 영업사원을 나타내 손님이랑 직접적으로 응대하는 경우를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영업이라고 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투어는 B2B를 토대로 만들어진 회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투어 영업사원들은 다른 여행사의 사장님 혹은 실장님들과의 컨택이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여행업 경력이 저보다 훨씬 많은 분들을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행업에 대한 전문성을 가져야 되고 전문적인 지식을 겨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갖춰야 되는 거 하나투어 여행업의 가장 큰 특징이고, 그 사람들보다 경력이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만약에 모르는 질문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어려운 질문이 들어와도 자연스럽게 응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순발력도 필요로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지식을 갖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나에게 신뢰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여행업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대외활동이다, 토익이다, 영어 스피킹이다 등등 굉장히 많은 것을 하려고 하는 게 대학생들이고, 그게 현실적인 거는 맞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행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여행을 많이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행을 많이 다녀야 되는데 요즘에 대학생들을 보면 방학이면은 스펙을 쌓기 위해서 공부한다고 여기저기 다니는 게 보면 굉장히 안쓰럽거든요. 최대한 많은 경험, 해외에서의 많은 경험을 쌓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그렇게 한 곳에만 집중을 하지 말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많은 곳을 다녀보는 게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